네. 어, 어, 예, 오늘 생각보다 굉장히 어, 기대한 것보다 반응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어, 어제 뭐 집회에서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어, 예, 은혜가 묻어나네요. 알겠습니다. 어, 진행자가 이렇게 올라올까요? 네. 네, 원래 이렇게 행사할 때는요, 진행자가 처음에 가장 좋은 선물을 드리는데요. 음, 우리 그 성도님들 아까 이렇게 들어오시기 전에 의자 밑에 보시면, 어, 이렇게 그 선물 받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우림이라고 써 있는 거 꽝이고요. 서울 우림이라고 써 있는 걸 찾으시면, 어, 아, 아, 오늘은 안 붙여놨네요. 죄송합니다. 아, 아, 붙여놓은 줄 알고 제가 착각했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뭐 그래도 너무 이렇게, 예, 신경치 마세요. 왜냐면, 음, 이렇게 교회에서 수련회 하거나 뭐 할 때 선물 자주 받으셨던 분 한번 손 들어주실래요? 아, 예, 이렇게, 예, 이런 분들은 오늘 선물 받을 확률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평소에 이렇게 교회에서 어떤 거 이렇게 레크레이션이나 행사할 때 선물 못 받아보신 분 한번 손 들어주세요. 어, 이렇게 많으세요? 아, 이분들은 오늘도 못 받으실 거예요, 아마. 원래 대부분, 네, 이렇게 교회에서. <laughs> 네, 농담이었습니다. 그러나, 어, 제가 다시 한번, 아까 우리 그 집사님, 어, 저 완전 청년이신 줄 알았는데, 그 집사님이라고 하셔서, 네, 어, 설명, 소개해 주셨지만, 이렇게 모시기 어려운 분은 맞습니다. <laughs> 그러나, 어, 제가 더 감사한 것은요, 우리 서울 우림교회 성도님들 귀한, 어, 수련회 행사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시는 자리에, 어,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잠시나마 섰다는 게, 어, 너무나 영광이고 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고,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릴 때, 어, 어떤 분이 선물 많이 받으시면요, 막 박수 함성 이런 거 해주시는 분들은, 어, 선물 받으실 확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시고요. 아니, 어, 일어나서 막 박수 치시는 분들은 선물 받으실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되십니다. 어, 그 이상 오버하시는 분들은 약 구십 퍼센트 이상 되시는데, 과연 여기 수많은 성도님들 중에 어떤 분이 네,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지 기대가 됩니다. 어, 오늘 서울 우리교회 어, 둘째 날 레크레이션을 맡은 이벤트 MC, 어, 인기 강사, 명품 강사 유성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야, 우리 뭐 어린이들도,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막 뒤에서 막 손 흔들어 주시고 춤추시고 막 이런 분들 계시지만 여기 막 굉장히 경쟁이 뜨거웠어요. 우리 최수연 집사님하고 어, 윤복신 권사님, 네, 집사님 두 분이 굉장히 치열했는데 어, 두 분이 가위바위보에서 이기시는 분에게 드립니다. 어, 우리 집사님 가위바위보 하시면 뭐 내실 거예요? 주먹이요? 집사님은요? 가위요? 아, 집사님이 이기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올라오세요. 아이고, 예. 아니 뭐 이렇게 믿으시는 분이 거짓말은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뭐 해보나 마나 어, 일단 이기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자, 우리 집사님이 어, 굉장히 뜨겁게 환호하셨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엠씨용 선물이 네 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기회를 드릴게요. 검지가 A, 두 번째가 B, C, D 순서입니다. 하나만 골라주세요. 검지 A. 아, 어, 노파심에 애기하지만 꽝도 하나 있어요. 어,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자, A, B, C, D 중에 D! 새끼손가락! 어, 굉장히 그 애교가 넘치는, 어, 분이신가 봐요. 네, 새끼손가락 꽝이었어요. 어, 어, 안타깝습니다. 아, 예. 어, 우리 집사님이 만약에 검지, 예? 검지, 어, 이거 A를 선택하셨으면 유럽 여행권이었어요. 예. 근데 이제 일박 이일짜리라서 오늘 저녁에 갔다가 내일 아침에 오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농담이었습니다. 네. 자, 어쨌든, 예, 선물보다 더 큰 박수를 받으셨으니까, 그죠? 예, 대답은 그렇게 하셔도 굉장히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어, 예, 괜히 이렇게 실족하고 그러지 마시고요. 네, 기회가 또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우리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하시기로 했으니까, 내 옆에 누가 있는지, 네, 옆에 분 얼굴 한번 봐주세요. 네, 오른쪽 봐주시고, 왼쪽 봐주시고, 네, 어휴, 얼굴만 보시라 그랬는데 막 악수도 하시고 굉장히 반가우시게. 어, 역시 우리 서울 우림교회, 네, 사랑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첫 번째 팁을 드리자면 박수를 잘 치셔야 레크리에이션을 잘 하시는 거거든요. 자, 박수 세 번 쳐보겠습니다. 박수 세 번 시작! 우와, 박수, 박수, 우와. 야, 거의 이백 명 정도 되시는 성도님들이 박수 세 번을 이렇게 완벽하게 맞추신 건 처음이에요. 와, 우리 대단하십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바로 넘어서 박수 다섯 번을 쳐보겠습니다. 자, 박수 다섯 번 시작! 아, 네, 어, 대단하죠? 막 괜히 뭔가 한 것 같고, 예, 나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죠? 예, 괜히 막 뿌듯해지고 이러시는데, 아, 박수 다섯 번은 우리 월드컵 응원하듯이 짝짝, 짝짝, 짝 리듬감 있게 박수 다섯 번 시작! 아, 예, 이거 끝나면 대한민국 이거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네, 자, 우리는 근데 우리 어, 하나님을 또 섬기는 어, 지체들이니까 짝짝, 짝짝, 짝 할렐루야 요거 해보겠습니다. 자, 박수 다섯 번 시작. 아, 이거 진짜 어제 연습하셨나요? 오, 진짜 옆에 분 한번 악수하시면서 수-, 어, 잘하셨습니다. 한번 칭찬해주세요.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우리 한번 더 잘해봅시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박수 일곱 번 해보겠습니다. 자, 박수 일곱 번 준비. 네, 야! 하시면 돼요. 박수 일곱 번 준비. 자, 박수 일곱 번 시작. 좀 애매하죠? 네, 박수 일곱 번은요, 짠짜라짠 짠 짠 이렇게 리듬감 있게, 네, 아셨죠? 어, 슬슬 이제 얼굴에 수심이 쌓이고 계신 우리 일부 권사님도 계신데, 네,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이거 틀린다면서 막 경찰이 잡아가거나 뭐 이런 거 없으니까, 네, 짠짜라짠 아셨죠? 네. 자, 박수 일곱 번 시작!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네, 옆에 분 보시고 한번 얘기해 주세요. 나 잘했지? 시. 네. 자, 어, 이번에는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박수 여덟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여덟 번 준비! 이것도 안 가르쳐 드리면 못 하시겠죠? 네, 자, 이번에는 짜라짜라짠 짠 짠 이렇게 하면 여덟 번 되겠습니다. 네. 아, 저 뒤에서 지금 우리 장로님 연습하고 계세요. 이제 아, 예. <laughs> 어쨌든 연습하는 자세 좋습니다. 자, 박수 여덟 번 시작! 짜라짜란. 완벽합니다. 박수. 야, 박수 최고예요. 네. 야, 역시 우리 성도님들 박수 하나로 진짜 끝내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박수 열다섯 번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박수 열다섯 번 하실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완벽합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박수 준비! 자, 박수 열다섯 번 시작! 완벽합니다. 박수. 아, 네, 네. 아, 옆에 분 누가 잘하면 칭찬해 주셔야 돼요. 옆에 분 한번 쓰다듬어 주시면서 잘하셨습니다.
어, 예. 와, 진짜 마치 어제 안 주무시고 두 시간 연습하신 것처럼 완벽하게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박수를 잘 치셨으니까, 아, 제가 이제 선물 받으실 수 있는 박수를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주먹을 딱 내밀면 내민과 동시에 딱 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박수 준비! 네, 하나, 둘, 오, 좋아요. 하나, 둘, 와, 하나, 둘. 좋습니다. 이번에는 손바닥을 내밀면 박수가 아니라 쫙 펴주시면 돼요. 자, 손바닥을 내밉니다. 하나, 둘. 네, 좋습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표정 없이 내미시면 좀 뻘쭘해요. 활짝 웃으면서 하나, 둘. 아, 예. 어, 웃음, 웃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뻐요. 어, 우리 친구들도 예쁘고. 그래서 두 분이 한번 마주 보실게요. 어, 친구들 옆에 없으면 셋이 봐도 되고, 아, 뒤에 집사님 혼자니까 먼저 뒤돌아서 주시면 돼요. 자, 네, 두 분이 마주 보시고요. 손을 쫙 펴서 얼굴을 가려주세요. 아, 저기요. 남의 얼굴 가리지 마시고 자기 얼굴. 네. 어, 저기 집사님 죄송한데요. 한 손으로 안 가려주시거든요. 두 손으로 가려주세요. 두 손으로. 자, 지금부터 우리는 서울 우림교회의 아, 웃음 약속 친구가 되는 건데요. 이제부터 교회에서나 어디에서나 제가 앞에 계신 성도님을 뵈면 항상 먼저 활짝 웃겠습니다 하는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앞에 분하고 약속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제 마주보면 누가 먼저 할 거 없이 활짝 웃으시는 겁니다. 자, 얼굴 가려주시고요. 네, 가장 예쁜 미소로 하나, 둘, 셋, 활짝. 아, 예뻐요. 한번 안아주세요. 네. 와, 좋습니다. 자, 아, 그럼 이제는 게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주먹에 뭐라고요? 손바닥에. 좋습니다. 요거를 연속해서 다섯 번 이상 성공하시면 준비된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준비! 어, 야! 크게 해주세요. 박수 준비! 자, 갑니다. 하나, 둘! 아, 어려웠나요? 어. 아니, 딱 두 가지 경우잖아요. 주먹에 박수, 이거에 짱. 어, 괜히 막 이렇게 놀라시고, 막, 예, 이렇게 시험 들고 그러지 마시고요. 편하게, 릴렉스하게. 자, 박수 준비! 하나, 둘. 자, 딱딱 맞춰주세요. 하나, 둘. 아, 맞춰주세요. 자. 아, 어려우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그냥, 예, 넘어가는 걸로. <laughs> 네, 네, 아닙니다. 어려울 수밖에 없죠. 네. 어, 우리 성도님들이 어려우셔야만 제가 선물 안 드립니다. <laughs> 자, 아, 농담이었고요. 음, 우리 먼저 마음이 풀리려면 몸이 풀려야 돼요. 앉아 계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앞사람의 어깨를 한번, 네, 정성스럽게 사랑하는 만큼 애정을 담아서 주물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죠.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어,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요, 우리가 어, 주의 일을 하면서 봉사를 하던 헌신을 하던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든지 간에 사실은 그 사람이 원하는 도움을 줘야 돼요. 그렇죠? 어, 보통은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봉사를 하지만 중요한 건 어, 앞사람이 원하는 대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봉사를 해야 되거든요. 자, 앞사람 오른쪽 귀에다 살짝 어, 대시고 여쭤보세요. 어디를 주물러 드릴까요? 시작. 아, 네. 자, 아, 이번에 그러면 반대로 돌아서 앞사람이 예, 원하셨던 곳을 반대로 주물러 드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아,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비즈노크. 어, 이번에는요, 그대로 어, 왼쪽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어, 앞사람에게 정말 우리가 어, 좋은 일을 해줘야 돼요. 지금부터 오 초 동안 앞사람의 뒤태를 한번 쭉 보세요. 우리 여기 앞에 있는 주일학교 친구들은 네, 허리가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 우리 그 권사님들, 집사님들 보시면 좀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어디가 허리인지 막 구분이 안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앞사람의 허리를 만들어 드릴게요. 어, 대충 이 정도가 허리다 싶으면 손으로 푹 찌르시면 거기가 허리가 되는 거거든요. 자, 앞사람의 잃어버린 허리를 찾아드릴게요. 어, 손을 딱 세워주세요. 이렇게 발등처럼 세워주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허리를 푹 찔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푹! 자, 허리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자, 한번 범퍼 훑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박수 세 번 시작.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반대로 네, 돌아서. 자, 네, 이번에는 주먹을 살짝만 주시고요. 어, 그러시기 전에 우리 아까 아침 식사 하셨나요? 어, 그러시군요. 그러면 소화를 되어 있죠. 손바닥을 쫙 피세요. 자, 피셔서 앞사람 등에다가 딱 대시고 안에서 바깥으로 원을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위에서 아래로 벅벅, 쓱쓱 훑어주시고요. 자, 그만. 손바닥 보세요. 깨끗하죠? 네, 네. 자, 이제 반대로 돌아서 그러면. 음. 자, 네, 이번에 자, 주먹을 살짝 쥐시고 톡톡톡 두드려 주실게요. 어, 잠깐만요. 어, 제가 시작하면 해주세요. 아니, 뭐 말씀도 하기 전에 자기네끼리 두드리고 막 주물르고 하시면 저는 할 게 없어요. <laughs> 네. 자, 어, 자, 주먹을 살짝 쥐시고 속도 안마를 해볼게요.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점점 빨라집니다. 시작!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삼십, 잠깐만요. 이렇게 세게 하면 이따가 이백 킬로미터 어떡하시려고 그래요? 네, 적절하게 다시 한번 십 킬로미터. 아, 근데요, 아직 제대로 속도가 안 나는 것 같아서 제가 그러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어, 왼쪽 손을 들어서 앞사람 뒤를 잡아주세요. 네. 자, 오른쪽 손을 들어서 검지를 세워서, 어, 앞사람 오른쪽 뒤에다 꽂아주세요. 어, 시동을 걸어야 돼요. 자, 부릉부릉 해주시면 되는데, 어, 뒤에 사람은 돌려주시면 앞사람이 부릉부릉 소리를 나야지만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소리가 안 나면 더 크게 돌려주시면 돼요. 자, 시동을 걸어주십니다. 시작! 어, 시동이 바로 걸렸습니다. 자, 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잠깐만. 네, 근데 우리가 막 속도를 제한 없이 달리면 어, 꼭 사고가 나게 돼 있어요. 만약에 좀 속도가 위험하다 싶어서 제가 브레이크 하게 되면 아까처럼 손을 세워서 옆구리를 푹 찔러주시면 브레이크가 걸려요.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브레이크! 다시 한번 칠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브레이크! 아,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비명이 막 들려서.